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이일 사순 제삼 주간 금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당신 앞에 놓여진 이 말씀들과 함께 이곳에 앉게 될 때에 하느님께서 여기에 계십니다. 당신 주변에, 당신의 감각들 안에서, 당신의 생각들과 깊숙한 곳 안에 하느님께서 계십니다. 잠시 멈춰서 생명을 선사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을 알아차려 봅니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당신은 당신을 방해하고 분리시키고 격려시키는 소음들을 초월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느님께 다시 귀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당신이 주님의 현존 안에 있다는 것을 당신 자신에게 일깨워 줍니다. 그분의 사랑 가득한 가슴 속에서 위안을 구합시다. 그분은 당신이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당신 슬퍼할 때 당신의 위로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모든 계명 가운데에서 첫째 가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훌륭하십니다, 스승님. 그분은 한 분뿐이시고 그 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시니 과연 옳은 말씀이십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보다 낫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너는 하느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하고 이르셨다. 그 뒤에는 어느 누구도 감히 그분께 묻지 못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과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과제를 따로따로 수행할 수는 없습니다. 마태오 복음에서 명료하게 말씀하셨듯 가장 가난한 이에게 해준 것이 바로 주님께 해드린 것이니 이 둘은 온전히 하나의 과제일 것입니다.
황당한 우리의 삶은 보이지 않는 주님께는 그래도 무엇을 좀 드릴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언제나 우리 곁에 있어 내 모든 상처와 슬픔, 기쁨과 그리움의 원천인 부모, 아이들, 친지, 친구, 그리고 또 그 밖의 이웃에게는 도무지 그 무엇을 내어줄 때마다 주저하게 됩니다. 세월이 흐르며 내가 받아온 그 무엇들, 그리고 해주어야 무엇이 늘어날수록 삶의 관계라는 짐의 크기가 시나브로 무거워지기 때문입니다. 모든 짐을 놓고 감실 앞에 말이 없으신 당신 앞에만 앉고 싶습니다. 그러나 내게 주어진 이웃들, 그러나 너무 집착하였거나 차갑게 외면해온 모든 이들과 함께 다시 한번 삶의 감실에서 만나기를 다짐하는 성체조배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주님, 당신이 묵묵히 저희를 들쳐업고 가신 때가 있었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저희가 알던 모르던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을 헤매고 있을 때 당신은 저희를 업고 그곳을 묵묵히 걸어나가셨습니다. 나의 안내자이신 주님께 나의 마음을 솔직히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